터널 안에서 일어난 삼중 추돌 사고.
트럭 바로 앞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 피해가 컸던 모양이에요.
복강 내 출혈 환자가 급히 이송된다.
A라인 달고 수술방으로 이송해.
네, A라인 달겠습니다. 교수님, 환자 한 명 더 들어왔습니다.
다리뼈 골절 환자까지 추가로 들어온 급박한 상황. 바로 수술에 들어가고
혈압 떨어지잖아 이 새끼야! 수압제 빨리 써!
예, 알겠습니다.
쉽게 잡히지 않는 출혈.
저 교수님, 출혈량이 너무 많습니다. 출혈부위 얼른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신의 손 백강혁 교수답게 바로 해결한다. 그런데
간은 어쩌죠? 팔십 퍼센트는 절제해야 출혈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젠장, 간경화도 있었어.
간 기능이 제로에 가깝다는 건데 출혈을 잡아도 살 수 있을까요?
이때 아이디어를 내는 천장미 간호사.
장기 기증을 받는다면요?
누구 간을 떼줄 건데?
교수님, 아까요 장기 기증 코디네이터 분을 봤어요.
우연히 봤던 장기기증 동의서를 기억해낸다.
당장 연락해.
알겠습니다.
네, 강창수입니다.
급하게 간이식이 필요한 환자가 있는데 혹시 가능할까 해서요.
그러나 보호자가 연락 두절인 상황.
오시겠다 하고는 연락 두절이라 저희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교수님, 일단 혈액형부터 확인하시죠. 이기영 씨가 O형이라.
잠깐만요. 지금 누구라고요?
아, 환자분이요? 환자분 성함이 이기영입니다.
기적처럼 뇌사자의 자녀 이름과 환자의 이름이 같은 상황이다.
뇌사자의 가족?
남매가 뇌사자인 아버지를 만나러 병원으로 오다가 사고를 당한 것이다.
아버지인 뇌사자분 만나러 우리 병원 오다가 사고 당하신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모두가 조용한 그 순간.
잘 됐네. 뇌사자 혈액형 O형 맞습니까? 친족간 이식으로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서두르겠습니다.
간 확보하면서 신장도 하나 같이 떼어놓을게요. 아무래도 이혜영 씨 급성 신부전인 것 같으니까.
간이식이 필요한 아들, 그리고 신장이식이 필요한 딸.
반드시 살려서 기증자분 가시는 길 편히 가시게 해드릴 거야.
그렇게 간이식이 먼저 진행된다.
시작하시면 됩니다.
잠시 묵념합시다. 자, 오케이.
교수님, 한 일 초밖에 안 지났는데.
이해하실 거야. 이분한테 지금 묵념보다 자식 살리는 게 더 중요할 테니까.
아버지의 간을 아들에게 이식하는 기적적인 수술. 무사히 아들의 간이식이 끝나고 곧바로 진행되는 딸의 신장이식.
쓰리오. 오케이, 끝.
그렇게 수술이 끝나고 다시 묵념하는 백강혁 교수.
잠시 묵념하자.
아까 하시지 않으셨어요?
아까는 약식이고 지금은 정식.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장기 기증은 숭고한 희생이야. 제대로, 제대로 표하자. 감사합니다. 편히 잠드세요.
떠난 듯 보여도 아버지는 영원히 자녀들 품에서 살아가게 된다.